여호수아 18장 17절에서 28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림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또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윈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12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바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달랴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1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12지파가 이제는 계시록 7장과 14장에서는 14만 4천 명에서 12,000명씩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에는 숫자를 얘기하고 지금 여호수아에서는 뭘 얘기해요? 땅을 얘기하네요. 구약의 말씀을 지금 계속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땅, 자손, 복 이것을 되게 중요한 키워드라고 했죠. 지금 가나안 땅이에요. 천국의 그림자. 복이에요. 천국에 구원받은 사람, 이 사람들은 어떤 복이에요? 땅을 물려받는 복이에요. 예수 믿어서 정말 행복해졌죠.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궁극적으로 주어진 것은 뭐예요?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행복의 땅입니다. 평안과 안식할 처소가 천국이라고 해요. 그죠? 누구 때문에? 자손 되시는 예수님 때문에. 계속해서 이 세 말씀이 고리가 계속해서 움직여 나가서 구약과 신약이 같이 지금 말씀을 전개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네 자손, 네 땅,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보면은 베냐민 자손, 이 베냐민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누구의 아들이에요?
요셉.
예수님의 아들.
요셉.
요셉의, 요셉? 그렇지, 요셉. 아니, 요셉 맞아요? 내가 헷갈리네?
야곱의 아들이잖아요. 야곱의 12세 마지막.
내가 헷갈려. 야곱의 아들이지. 야곱의 부인 라헬의 가장 사랑받던 라헬의 자식, 라헬의 아들이에요.
라헬의 아들.
라헬.
요셉하고 베냐민하고 형제잖아요. 갑자기 헷갈리네, 그렇게 하시니까. 네, 막내 베냐민. 라헬이 베냐민을 낳을 때 해산하면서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 베냐민의 이름을 베노니 이렇게 합니다. 베노니, 내 슬픔의 아들이다. 자기가 슬퍼서 슬픔의 아들이라 했을까요? 나를 슬프게 하는 아들이라 했을까요? 내가 너를 못 키워주니까, 너를 세워주지 못하니까 그 슬픔이 더 크지 않았겠어요? 부모님 뭐 생명 저기 하면서 내가 죽는 것 때문에 억울해서 슬프다 이런 표현은 아닐 거예요. 그죠? 내 슬픔의 아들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야곱은 그의 이름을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어디에다가 장사 지냈어요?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더라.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더라. 창세기 <clears throat> 35장. 그런데 이것이 또 중요해요. 이 지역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베들레헴이 누가 성탄하셔요? 예수님도 성탄하시잖아요. 자손이네요. 예수님이 그곳에 오시잖아요. 베들레헴. 그럼 또 어떤 일이 일어나요? 헤롯 왕이 2살 이하 있는 아이들을 다 죽이면서 예레미야가 또 라헬과 관련되어져서 예언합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그죠? 이건 시적인 표현이고 영적인 표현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 일찍 돌아가신 자녀들이 속썩여요. 옆에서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 야, 너 하늘나라 먼저 가신 어머니가 얼마나, 예? 마음 아프게 생각하시겠느냐. 그런 표현하죠, 가끔. 네가 이렇게 속썩이 그러면, 예? 지하에 계신 어머님이 얼마나 마음 아프시겠어. 이런 표현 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가끔. 심지어는 부모 없는 자식들이 속썩인다는 얘기도 하잖아요. 라헬과 그, 예? 베냐민, 그 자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고요. 베들레헴 이 자리에서, 성지에서, 이 땅에서 어떤 구원 역사가 펼쳐지고 있냐고요, 지금. 그거 보세요. 예수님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잖아요. 마리아의 후손, 마리아의, 예? 아들로 오셨잖아요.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근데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싸우죠. 뱀의 편에 서 있는 건 또 누구예요? 헤롯 왕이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이에요. 계속 그것에 대한 갈등이 지금 여기 성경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보기 시작하면요, 너무너무 풍성하다고요. 너무너무 풍성합니다. 지금 지역 가지고 설교하려면요, 답이 없어요. 설교집도 없어요. 제가 보니까 세상에 뭐 가지고 다룰 내용이 없어요. 근데 자세히 성경 전체를 놓고 보니까요, 얼마나 내용이 풍성하게 다뤄질 수 있는 것들이 많은지 몰라요. 또 보세요. 21절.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이렇게 써있죠. 이것도 많이 눈에 익는 장소가 있죠. 여리고, 여리고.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더라. 이게 보통 장소가 아니라고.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더라. 거기에 또 누가 또 구원받아요? 라합이 구원받죠? 라합이 구원받아요. 참 기가 또 나와요. 또 보면은 여리고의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구원 역사의 무대를 펼치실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거기에 보면 마가복음 10장에 여리고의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나옵니다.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께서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거기에 먼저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님이 언제 지나가실까? 막 사람들이 웅성웅성 될 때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말이죠, 소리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구원 역사의 무대가 여리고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인 거예요. 만약에 용현 5동에서 예수님 오셔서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가 치유받았다면 용현 5동이 성경에 나온다니까요. 그러면 한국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땅이에요. 아마 성지 순례하려고 다 일로 올 거예요. 여기 용현, 용정공원, 여기 공원이 얼마나 또 유명하겠어요. 또. 그 세금만 가지고도 용현동에 그냥 풍성하게 먹고 살지 않겠어요? 예? 그 뭐예요? 예? 우리 지금, 예? 코로나19 때문에 힘든데 그 지원금 많이 나오지 않았겠어요? 많이 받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어쨌든 여리고가 그런 장소라고요. 근데 바디매오는 어떤 믿음이 있었는지 아세요? 나사렛 예수의 의미가 뭔지 알아요. 나사렛이라고 하는 의미가 뭔지 알아요. 나사렛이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서 11장 1절에 이사야가 또 얘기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한 가지가 바로 나사렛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이해하고 깨닫기 시작하면요, 머릿속에서 끄집어내려고 해도 끄집어 나가지 않아요. 머리는 빠질지라도요, 이 기억력에서 떨어져 나갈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보는 훈련을 하셔야지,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보는 훈련을 하지 아니하면요, 성경이 다 그냥 공중분해돼가지고 나중에 나도 몰라 너도 몰라 우리 다 몰라 이거예요. 그 어려운 얘기를 뭐들 하냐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래서 지금 성경 공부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아, 예수 모르면 생명이 아니라는데 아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 모르면 그건 영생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알아야 영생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 3절까지 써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생은 곧 그의 유일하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니까요. 성경 몰라보세요. 구원받을 확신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확신이 결여되어 있으니까 신앙생활이 엉망인 거예요. 다 똑같아요. 말씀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움직이고 결단하고 나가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 아는 만큼 흔들릴 일이 없어요. 오뚜기 신앙으로 가야 돼요. 오뚜기 신앙으로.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8번째 7전 8기 4전 5기가 성경에 써있다고 했잖아요. 잠언 24장 16절인가 그럴 거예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이 어떤 의미인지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그 표현에 있어서 예수님이 반응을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확실하게 반응하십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부르짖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꾸짖죠. 야, 시끄러워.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그가 어떻게 하냐면요, 더 크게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머무르십니다. 서서 그를 부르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랬어요. 이제 너 문제 다 해결됐다. 안심하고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너에게 집중하기 시작하셨어 이거예요. 누구에게 집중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십니다. 예수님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죠. 그래서 여리고가 대단한 장소입니다. 강도 만난 이유 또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으시잖아요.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지 않았더라면 강도 만난 비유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중요한 장소가 나옵니다. 18장 28절 보세요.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써있죠. 보세요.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 이렇게 써있어요. 이거 보통 장소 아닙니다.
이곳이 있으니까요. 사무엘하 24장이 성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 인해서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그랬어요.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것이 어디예요? 여부스고 그곳이 어디라고요? 예루살렘이고 그곳에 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곳이고 여호와 이레, 우리가 잘 듣는 여호와 이레가 바로 이 장소예요. 여호와 이레. 그곳에 뭐가 이루어지는데요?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성전이 세워집니다. 역사적으로 영적으로 예수님과 관련해서도 이 여리고 또 베들레헴, 여부스의 타작마당, 오르난의 타작마당, 여부스, 그리고 예루살렘 얼마나 영적으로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한 달도 사시면서 무슨 생각하셔야 돼요? 아, 예수님을 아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거예요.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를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신 것처럼, 치료해 주신 것처럼, 치료받고 그 맹인은 또 예수님 따릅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 보길 원합니다. 예수님만 따라가길 원합니다. 예수님 앞에 온전히 붙들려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